정말 그 학생들은 물론이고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자리를 가득 메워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날씨도 더우신데 에, 정말 우리 홍범도 장군과 우리 순국선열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목은 예, 홍범도 장군의 그 홍범도 장군 봉오동 대첩과 북간도 동포사회를 정했는데요. 아래 보시면 부제를 죽음을 각오한 독립전쟁 이렇게 붙였습니다. 제가 어, 아까 이종찬 이사장께서 어, 간단히 말씀하셨습니다만 그 우리 독립군은 정말 식량 부족하죠. 겨울에 제대로 입을 동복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무기도 시원찮아요. 그런데 그 천구백칠 년, 팔 년 의병항쟁 때는 우리가 하수총을 많이 썼습니다만은 이때 우리 독립군들은 어, 무기가 일본제보다 좋은 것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러시아제 무기 그리고 체코제 무기를 우리가 구입했거든요. 그래서 무기는 경우에 따라서 더 좋은 것도 있었습니다. 특히 체코 기관총 같은 경우는 그 청산동전쟁에서 아주 큰 효과를 발휘했죠. 어, 중요한 것은 에, 우리 독립군들은 모든 것이 열악하기 때문에 오로지 딱 하나 정신자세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겠다고 하는, 마치 이순신 장군께서 죽으려 하면 살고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정말 이 이순신 장군과 비슷한 그런 죽음을 각오한 항쟁, 이것이 바로 홍범도 장군과 그의 그 부대가 승리를 가능했던 원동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 밑에 파란 글씨 적었습니다만은 현지 동포들의 성원이 없었다면 과연 우리 독립군이 이렇게 크다란 승리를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 국군이, 우리 국민들이 세금을 내지 않고 지원하지 않는다면 가능할까요? 어렵겠죠. 바로 이런 점에서 오늘의 그 봉오동 대첩과 그 북간도 동포사회의 주제는 그런 점에서 구십사 년 전 북간도 지역, 현재 중국 연변인데요. 그 지역 상황을 한번 검토해보는 기회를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여러분께서 갖고 계신 이 자료집 보시면은 제가 아주 장황하게 써놨는데요. 어, 사진 몇, 열 몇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번 발표에서 사진을 중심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 에, 사실을 제가 이제 봉오동 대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이 상당히 그 장군님의 생애라든지 또 의병활동 때 벌였던 개마고원 일대 한국 주민과의 관계, 그리고 어, 연변 지역, 그리고 사간도 지역, 심지어는 연해주, 중아시아 이쪽에서 활동 많은 그 교민들의 성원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검토를 해야 되겠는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요. 예, 끝으로 이제 그 북간도 내지는 그 중아시아 쪽에서 이 홍범도 장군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재밌는 이야기 많이 있는데 딱 두 가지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홍범도 장군께서 어떤 그 리더십, 어떤 그 지방침으로 어, 정의사태를 이끌었나 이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그 장군님 생애인데요. 아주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일주일 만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요. 아버지는 열세 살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어릴 때 작은아버지 집에 들어갔다가 작은아버지 가난하니까 이웃집 지주에 꼴거수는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그 평양에 친문 서양이라는 도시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한때 나팔수로 나이가 어리니까 입대가 안 되죠. 그러니까 나이를 속여가지고 힘을 안 써도 되는 나이를 사용할 수 있는 나팔수라는 직책을 맡게 됩니다. 그래서 나팔수로 일을 하다가 결국엔 또 봉도 작고 장기와 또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뛰쳐나와가지고 어디로 가냐면은 황해도 수안에 종이를 만드는 그 노동, 종이를 만드는 공장에 가가지고 공장 종이 노동자로 몇 년 일을 하게 되죠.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생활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흘러들어간 게 아까 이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금강산에 신계사라는 절이 있었는데 거기에 행자승으로 또 일 년 또 머물게 됩니다. 그때 이제 결정적으로 그 지담스님이라는 스님 밑에서 어, 글자도 배우게 되고 임진왜란 때 그 승병대 활동 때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아, 이렇게 비록 무식한 사람이지만 뭔가 나라가 위급할 때는 정말 중요한 일을 할 수도 있구나 하는 그런 중요한 교훈을 갖게 되는 거죠. 어, 이 사진은 이 자료집도 있습니다만은 어, 홍범도 장군께서 상당히 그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 직접 레닌으로부터 상금도 받고 이 권총, 이 권총을 받았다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왜 홍 장군께서 이 러시아 정권 내지는 레닌과 가까워졌나. 결국은 이, 요즘 이겁니다. 어, 사회주의 정권에서는 이 약소민족을 후원하겠다. 그러면서 실제로 상당한 지원을 하게 됐어요. 팔십만 루블을 지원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백만 루블을 지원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많은 자금을 지원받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연해 지방에서 어, 러시아 적군과 함께 일본, 일본과 싸우게 됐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천구백이십일 년이 지나서 이십이 년이 되니까 이 러시아 사회주의 정권과 일본 사이에 강화조약이 체결돼요. 말하자면 무슨 얘기냐면은 러시아에서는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난 다음에 정권을 안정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주위 여러, 여러 나라들과 사이좋게 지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본과는 이제 싸우지 않고 잘 지내겠다. 이런 강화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그 이후로 사회주의 정권에서는 한인 독립군 부대를 이용할 가치가 없어지겠죠. 그러면서 이 독립군 부대는, 부대들은 러시아 적군에 편입시키고 홍범도 장군은 이십이 년의 나이가 오십오 세였는데 당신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좀 쉬셔야 되겠다 하면서 내편시키죠. 그래서 이제 홍범도 장군은 예비역이 돼가지고 군대 처리해서 연해주 지방에서 동지를 이끌고 농장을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농장을 이끌게 되는데, 에, 이 지도는 우리가 그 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학생들은 아마 아, 그 역사 시간에 배웠을 텐데요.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봉오동 전투와 그 청사리 전투 지역 이 이제 이 지도로 보시면은 예, 봉오동 전투, 오늘의 그 봉오동 대첩의 현장이 바로 바로 두만강 건너편 이쪽인데요. 이쪽에 이제 지명 골짜기가 봉오동이었고, 그 다음에 백두산이 이쯤 있는데요. 백두산 그 동남쪽, 백두산 동북쪽에 이 청사리 일대 지역이 있었는데 이것을 이제 이쪽 일대에서 그 몇, 한 십여 차례 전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 이 전투를 청사리 전투 또는 그 청사리 독립전쟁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에, 오늘 우리가 말씀, 제가 말씀드릴 그 봉오동 전투 현장은 바로 그 지금 북한의 남양이라고 하는 그 도시 바로 건너편에 있는 그 봉오동 이쪽이 되겠는데, 이쪽에서 왜 독립군들이 활발히 활동할 수 있었나? 그것은 가장 근본적으로 어, 우리 동포들이 여기 바로 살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로 두만강만 건너면은 바로 그 도착할 수 있는 바로 북간도라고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주로 십구 세기 후반부터 많은 그 동포들이 이사, 이사를 가지고 농사를 지으면서 생활을 했죠. 처음에는 이리 가지고 농사를 짓다가 어, 겨울에